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일 분 일 초가 아까우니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은 스위티지 엔지니어링하고 안양 전문 연주인 펜더 육십오 트윈 리버브 컨셉의 커스텀 앰프를 제작하고 있으면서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공유하고 있거든요. 독학하시는 분들, 열공하셨던 분들, 또 진공관 앰프 고장수리 좀 배우셔서 뭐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 다양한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나요? 육십오 트윈 리버브. 그리고 나중에 커스텀 앰프를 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음, 특별한 뭐 내용은 없고요. 뭐를 해도 안 믿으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육십오 트윈 리버브 보이시죠? 여기 육십오 트윈 리버브 보이시고요. 좀 줄여드리고 다시 한번 목적 거의 다 만들었는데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동일한 부품을 이제 있으면은 동일하게 만들겠지만 그거 역시 불법이죠. 카피하면 안 되죠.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데 질문 자꾸 하시고 그러시는데 그냥 상식적인 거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너무 좀 안타까워서. 아까도 보셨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출력이 백 와트가 아니고요, 팔십오 와트예요. 그리고 이제 진공관 앰프는 total harmonic distortion이라고 그러는데 그 팔십오 와트가 사 옴에서 나오는 거고요. 사 옴 부하에 스피커가 사 옴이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팔 옴 두 개 병렬 연결하면 사 옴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total harmonic distortion이라고 그래서 의율 일그러지죠. 음, 일그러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깊게 생각하시지 말고요.
오 퍼센트, 이제 트랜지스터 앰프 같은 거 보신 분들은 뭐 영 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렇잖아요. 트랜지스터 앰프는 조금만 일그러져도 못 들어주세요. <laughs> 근데 진공관 앰프는 이렇게 오 퍼센트, 뭐 심한 경우 십 퍼센트라 하더라도 아주 듣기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그 고조판이 harmonics니 이런 전문적인 거를 또 설명드리는 건 나중에 하더라 하겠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컨셉에 상관없으니까. 자, 전문 연주인 분께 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우선 조, 좀 조그맣게 해놓고 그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요 십이 에이티 세븐 reverb tank라고 그러고 구동 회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리-, reverb 이제 드라이브용 transformer, 여기 reverb tank unit이 있고요. 여기 그 진공관 반쪽을 여기 사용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아예 없는 거고요. reverb 기능이 없고, 여기 보면 요 비브라토, 어, 여기 지금 이제 십이 에이엑스 세븐 두 개를 되는데 이 부분도 아예 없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 비브라토 채널 아예 없죠. 그 노멀 채널만 고객님이 전문 연주인 분이 원하시는 대로 해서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십이 에이엑스 세븐 하나, 뭐 칠공이오라든가 오칠오일, 또 여유 있게 하나는 더 구성은 해놨습니다. 여기 위상 변환관 십이 에이티 세븐 쓸 거고요. 요게 이제 parallel push-pull인데요. 병렬 push-pull. 그래서 양, 이게 진공관이 네 개가 아니고 두 개로 육엘육 지씨를 쓰면서 아주 headroom이 높은 그런 clean 사운드 육엘육 지씨. 이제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이엘 삼십사는 early distortion이라고 그래서 락에 적합한 앰프고요. 그리고 이제 출력은 이십오에서 삼십 와트 정도로, 어, 이제 설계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그 팔 옴 두 개 병렬 스피커, 그리고 기회가 되면은 요게 펜더 앰프는 사 옴 load에서 그러는데 마샬 앰프 사 옴, 팔 옴, 십육 옴 잭이 두, 아웃풋 잭이 두 개 있고 이거 많이들 혼돈하시는데 아주 한 방에 쉽게 이해하도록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게 지금 축자사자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된 거거든요. 좀 자세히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밥줄이라서. <laughs> 뭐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여기 육 엘 육 지씨 두 개, 십이 에이티 세븐, 여기 십이 에이엑스 세븐 예비로 하나 더 달아놨다. 진짜 원하시는 custom으로 또 하나 아주 기막힌 기능을 넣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인풋 두 개 있고요. 여기 예비로 하나 더 만들어 놓고요. 베이스 middle, 오른쪽에서부터 베이스 middle, treble이고 요 toggle 스위치가 bright 스위치고요. 이게 볼륨이에요. Headroom은 headroom 높은 거를 쓰기 위해서 이 마스터 볼륨이 아닙니다. 이 부분 혼돈하시면 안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반인 분들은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자, 지금 출력 transformer하고 전원 transformer만 오후에 달구서 이렇게 해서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그 전체 구성은 조립은 다 된 거죠. 쉬운 말로. 그것도 이제 일반 조립이 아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 그냥 이렇게 뭐 point to point, hard wiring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여기 피씨비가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좀 설명 좀 드리려고. 이런 피씨비의 부품을 꽂고 이렇게 납땜을 하는 방식이 아니고, 이거를 부품을 특히 지금 같은 경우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이게 초기에 개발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양산하는 게 아니에요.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조, 조립하는 거는 따라해도 되는데 그게 소리가 날지 안 날지는 아무도 개런티를 못 할 거예요. 이 정도를 제 자랑이 아니고 직접 이 머릿속에 있는 회로를 이용해서 보면서 이렇게 한다는 자체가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몇 년간 공부하고 앰프 만들어 보고 했을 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무조건 쉽게 됩니다, 됩니다만 제가 얘기를 하면은 오히려 그거는 희망고문, 지난 시간에 <laughs> 그런 말씀 드렸는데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자, 여기 그 이제 러그하고 저쪽에 이제 고정 바이어스로 할 부분 좀 이제 남아 있고, 이거 역시 제가 어떤 transformer를 선정을 해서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삼십 와트를 어떻게 구성할 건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 이렇게 이제 남겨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육 엘 육 지 씨 두 개, 위상 변환관 십이 에이 디 세븐, 요거 노멀 채널에 하나만 필요한데 하나 예비로 해서 진짜 커스텀 중에서도 안양 전문 연주인분이 또 다른 분들도 그 충분한 두세 시간 충분한 예, 사운드도 듣고 뭐 다양하게 선호하시는 장르라든가 뭐 그런 거를 충분히 의논한 후에 이제 또 한 채널을 더 만들어 드리는 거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겠는데 이거를 뭐 풋스위치로 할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사운드를 그대로 원하시는 사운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어떤 전환할 수 있는 아이씨라든가 릴레이라든가 뭐 그런 거를 달지 않고 순수하게 이제 들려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왼쪽에 베이스, middle, bright 스위치, treble, 볼륨입니다. 마스터, 마스터가 아니고 input 일 한 채널, 채널 일, 채널 이 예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후면에 여기 뭐 이제 사십팔, 십육 옴 하고 여기 바이어스 조절팟 달아놨고요. 자, 그리고 제 의견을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turret board 뭐 이런 거 그나마 이거보다는 이제 양산 생산하시기, 생산하기가 좀 쉽거든요. 근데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turret board를 통해서 turret board 자체의 어떤 거 종류에 따라서도 오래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노이즈라든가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도 이번 기회에 좀 알고 계시면 좋고요. 무조건 뭐 남들이 좋다고 그래서 선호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지금 turret board 관련해서 피씨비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turret board에서 진공관 소켓에서 부품을 달고 또 와이어로 와서 거기서 다시 볼륨으로 온다든지 이런 과정을 거치잖아요. 근데 저는 바로 진공관 소켓에서 장단점은 물론 있겠지만 바로 부품을 달아서 볼륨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오잖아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어떤 경우가 더 노이즈도 없고 그러겠어요. 이게 훨씬 낫죠. 이렇게 해서 하드와이어링 하는 게. 다만 아마 이 고장 수리를 할 때는 turret board로 한 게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어느 정도 회로를 이해하시는 분은 상당히 쉬울 수도 있고 또 뭐 평생 한번 뜯을 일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만 이거는 turret board에서 선을 이렇게 분-, 분리하는 경우하고는 조금 더 힘들 거예요. 그거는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안양 고객님 두서없이 그냥 말씀을 드렸고요. 또 영상 보시는 분들, 혹시 커스텀을 요구하시는 분들 때문에 예, 그 고객님 이 원가가 좀 진공관도 줄고 기능이 줄었으니까 많이 내려가겠죠. 그렇지만 너무 터무니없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하는 거는 왜 그렇게 그냥 거저 먹으려고 하는 건지. 그래서 아예 상담을 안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거 역시 전기용품 형식 승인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서 팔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제가 여기 출력 트랜스포머하고 전원 트랜스포머를 그냥 임시로 달아서 튜닝이 끝나고 사운드가 다 나오게끔 해놓은 후에 고객님도 그걸 같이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셨을 때 별도로 트랜스포머, 출력 트랜스포머를 의논 후에 주문을 하셔서 직접 부착하시고 사진 찍어서 어느 부분에 어떻게 납땜을 할 건지 어렵지 않습니다. 한 삼십 분 교육이면 충분히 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상 요구하실 수는 있으신데요. 어, 저는 뭐 우선은 모르는 사람하고 어, 제가 뭐 이런저런 커스텀 앰프를 만들 이유도 없고, 잘 알고 계신 단골 고객님이라 하더라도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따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알았으니까 최이사가 좀 해주세요. 이런 경우는 전혀 제가 고집 부리는 게 아니고 해드릴 수 없다는 걸 좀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